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십사 장입니다. 찬송 이백십사 장 찬송하십니다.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큰 죄에 빠져 영죽을 날 위해 피 흘렸으니 주 형상대로 빚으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나 위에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 쉬우니 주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구약 에스더 사 장입니다. 구약 에스더 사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시겠습니다. 에스더 사 장입니다. 구약 칠백오십삼 면입니다. 모르드개가 이 모든 일을 알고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성중에 나가서 대성통곡하며 대궐 문 앞까지 이르렀으니 굵은 베옷을 입은 자는 대궐문에 들어가지 못함이라. 왕의 명령과 조서가 각 지방에 이르매 유다인이 크게 애통하며 금식하며 울며 부르짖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에 누운 자가 무수하더라. 에스더의 시녀와 내시가 나와 전하니 왕후가 매우 근심하여 입을 의복을 모르드개에게 보내어 그 굵은 베옷을 벗기고자 하나 모르드개가 받지 아니하는지라. 에스더가 왕의 어명으로 자기에게 가까이 있는 내시 하닥을 불러 명령하여 모르드개에게 가서 이것이 무슨 일이며 무엇 때문인가 알아보라 하매 하닥이 대궐 문 앞 성중 광장에 있는 모르드개에게 이르니 모르드개가 자기가 당한 모든 일과 하만이 유다인을 멸하려고 왕의 금고에 바치기로 한 은의 정확한 액수를 하닥에게 말하고 또 유다인을 진멸하라고 수산궁에서 내린 조서 초본을 하닥에게 주어 에스더에게 보여 알게 하고 또 그에게 부탁하여 왕에게 나아가서 그 앞에서 자기 민족을 위하여 간절히 구하라 하니 하닥이 돌아와 모르드개의 말을 에스더에게 알리매 에스더가 하닥에게 이르되 너는 모르드개에게 전하기를 왕의 신하들과 왕의 각 지방 백성이 다 알거니와 남녀를 막론하고 부름을 받지 아니하고 안뜰에 들어가서 왕에게 나아가면 오직 죽이는 법이요 왕이 그 자에게 금규를 내밀어야 살 것이라. 이제 내가 부름을 입어 왕에게 나아가지 못한 지가 이미 삼십 일이라 하라 하니라. 그가 에스더의 말을 모르드개에게 전하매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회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이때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노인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회답하여 이르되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모르드개가 가서 에스더가 명령한 대로 다 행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 새벽에 깨어서 함께 기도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의 가정 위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과 응답의 축복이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 제가 목회를 하면서 이런 질문을 아니면 또 설교를 통해서 기도하십시다. 기도하고 계십니까? 이런 질문이나 이런 말씀을 전하다 보면 우리 성도님들의 반응이 당연히 기도해야 되는 건 다 알고 있지요. 음, 그러나 굉장히 기도를 어려워하고 심지어는 기도를 부담스러워한다는 것을 느끼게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기도해야 되는 건 알고 또 수많은 메시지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기도하자는 말씀을 많이 들었는데 사실 우리가 생활하다 보면 기도 생활이 잘 안 되기 때문이죠. 그러다 보니까 괜히 어, 기도에 대한 강조하는 말씀을 들으면 부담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사실 이 기도는 성도에게 있어서 책임이나 의무, 의무가 아니라 특권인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직접 나아가 기도할 수 있게 되었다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값을 지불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진 특별한 권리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대제사장만이 일 년에 그것도 한번 지성소에 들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우리의 모든 죄의 물을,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지성소와 우리를 가로막고 있던 휘장이 갈라지고 누구든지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아가 기도할 수 있는 은혜가 열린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받은 이 엄청난 축복, 이 특권을 여러분 땅에 묻어두시지 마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왜 많은 성도님들이 기도를 하지 못할까요? 그것은 어, 머리로는 다 기도해야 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중심을 들여다보면 그것은 어, 기도는 믿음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가끔 티비를 보면 어떤 직장에서나 어떤 단체에서 정부를 상대로 또 직장을 상대로 어, 데모를 할 때가 있습니다. 어, 심지어는 수년간 고공에 올라가서 굴뚝에 올라가서 어, 항의 농성을 하는 것을 보게 되지요. 그 추운 날씨 가운데서도 여러 가지 어려운 악조건 가운데서도 왜 그들이 그 어려움을 포기하지 않을까요? 왜 데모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을까요? 자신들의 요구가 있기 때문이지요. 그렇다고 해서 어떤 직장이나 정부가 그런 것을 금방 반응을 보입니까? 아니에요. 잘 들어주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들이 그것을 포기해버리고 내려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정부가, 직장이 그들의 요구 조건을 받아들일 때까지 계속해서 요구를 하게 되고 데모를 하게 되죠. 왜 그렇게 할까요? 그렇게 하면 반드시 이것이 관철된다, 뭔가 이루어진다 하는 확신이 있기 때문이죠. 또 과거에 그런 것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 데모라고 하는 것은 자기의 원하는 것을 구하는 것이죠. 그리고 소리칩니다. 그리고 부르짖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성경 어디에도 너희들 제발 시끄럽게 소리치지 마라, 내가 알아서 다 해줄 테니, 그런 말씀이 하나도 없어요. 뭐 우리 교회도 아니고 어떤 어 제가 어 이렇게 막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어느 교회는 목사님이 어 소리치지 말라고, 소리쳐서 기도하지 말라고, 우리 하나님 귀먹지 않았다고, 조용히 기도해도 하나님 다 들으신다고, 묵상 기도해도 하나님 다 응답하신다고 어 그렇게 말씀하시는 교회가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물론 묵상 기도도 중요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조용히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기도할 때도 큰 은혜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 어디에도 너희는 부르짖지 마라, 너희는 소리치지 마라, 너희 괜히 요란 떨지 말라, 그런 말씀 어디에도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잘 아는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의 말씀을 보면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부르짖으라 하셨어요. 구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찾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성경 곳곳에서 우리에게 기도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기도에 대한 확실하고 풍성한 약속들을 하나님은 주고 계십니다. 자, 그런데 왜 우리는 기도를 하지 않을까요? 왜 우리는 기도를 부담스러워하고 어려워할까요? 물론 머리로 생각으로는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진 않습니다. 자, 근데 우리 깊은 내면을 보면 기도한다고 해서 무슨 일이 있겠어? 과거에 내가 기도해도 별반 차이 없더라. 그런 것들이 내 마음속에, 내 내면 속에 잠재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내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들으시고 역사하신다는 확신이 분명하다면 우리는 항상 기도하는 자가 될 것입니다. 무슨 일이든지 우리는 기도하지 말라고 해도 우리는 기도하려 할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눈으로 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믿음은 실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믿음은 나타나기 마련입니다. 우리 안에 믿음이 있음이 확실하게 드러난 것이 무엇입니까? 다름 아닌 기도입니다. 우리가 믿음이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항상 기도해야 할 것이며 낙망치 말고 끝까지 기도해야 합니다. 확신 가운데 우리는 부르짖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신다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하는 자가 되고 어, 낙심하지 아니하고 부르짖는 자가 되는 것이지요. 자, 우리가 기도할 때 또 하나 우리가 오해하기 쉬운 것은요, 기도하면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해주실 테니까 나는 기도하고 가만히 있으면 된다. 물론 어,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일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앞서지 말아야 될 부분들도 있는 것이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두 손 두 발 다 놓고 그냥 하늘만 쳐다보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많은 경우에는 우리가 기도했다면 우리는 행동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기도는 행동하는 기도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을 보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민족에게 커다란 위기가 닥쳐오고 있습니다. 하만이라고 하는 이 악한 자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한꺼번에 하루아침에 몰살당할 위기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일 절과 삼 절에 모르드개가 또 각도에 있는 유다인들이 어떤 모습으로 부르짖고 있는지 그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 보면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덮어쓰고 대성통곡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고 있을까요? 이것은 극도의 슬픔의 표현입니다. 애통한 가운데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온 백성이 통곡하고 있습니다. 온 백성이 금식하면서 재에 누워 부르짖고 있습니다. 그것도 그럴 것이 지금 유다인들이 딱히 아무것도 할 것이 없습니다. 그들을 죽이려고 하는 대적들의 궤계를 막을 힘도 누군가에게 그들에게서 도움을 청할 때도 없는 것이에요. 오로지 유다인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앉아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것밖에 할 것이 없습니다. 자, 이 소식이 지금 왕궁에 있는 왕후 에스더의 귀에까지 들어가게 되어집니다. 자, 그래서 자기 사촌 오빠 모르드개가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덮어쓰고 쓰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는 신하를 보내어서 옷을 챙겨 입으라고 옷을 보내주지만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모르드개가 거부를 하고 있죠.
자, 모르드개를 통하여서 일의 자초지종을 에스더가 다 듣게 되어집니다. 자, 거기에 대한 에스더의 회답이 무엇입니까? 근데 나는 아무 힘도 없습니다. 지금 왕이 나를 찾지 않은 지가 벌써 한 달이 넘어가고 왕이 부르지 않았는데 만약에 왕 앞에 나간다면, 내가 마음대로 나간다면 그는 죽을 것이라는 법이 엄연히 있습니다. 최소한 죽진 않아도 와스디처럼 쫓겨날 수밖에 없다는 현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때 모르드개가 십삼 절에서 십사 절에 에스더에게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삼 절 십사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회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이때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노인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자, 이게 무슨 말입니까? 만일 너가 현실의 문제를 들어서 일에 나서지 않는다면 너를 통하지 않고서도 하나님은 어떤 수를 통하여서도 이스라엘을 구원할 것이다. 그러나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할 것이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너를 그 자리에 세워주신 것은 바로 이때에 사용하시기 위해서 너를 그 자리에 세웠기 때문이다. 오늘 에스더뿐만이 아니라 오늘 이 물음은 우리도 날마다 하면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왜 지금 이 자리에 두셨는지를 우리는 날마다 생각해야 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어떤 일을 당하였을 때 그 일에 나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사용하기를 원하시는가를 우리는 날마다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에스더에게 왕후의 자리를 허락하시고 이 자리에 허락하신 것은 바로 이때를 위한 것이 아니냐. 그것이 모르드개의 물음입니다. 너가 그 사명을 잊어버리고 내 한 몸 살려고 잠잠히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때 에스더는 번뜩 정, 정신을 차리게 되죠. 그리고 모르드개에게 회답을 합니다. 오늘 우리 십육 절 한번 읽어보십니다. 십육 절입니다. 시작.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아멘. 여기서 우리는 행동하는 기도의 모습이 어떠한 것인가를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에스더는 모르드개에게 유다인들과 함께 삼 일 밤낮을 금식하면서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기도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또 자신과 시녀도 삼 일 밤낮을 금식한 후에는 죽으면 죽으리라는 각오로 왕 앞에 나아가겠다.
왕이 부르지 않고 그 앞에 나가면 죽는 법이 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기도하고 나아가겠다. 기도한 후에 모든 것은 다 하나님 앞에 맡기고 나는 행동하겠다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죽을 수도 있어요. 불이익을 당할 수도 있고 쫓겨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에스더는 기도한 후에 나는 나아가겠다. 기도했음으로 말미암아 나는 행동하겠다 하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기도는 가만히 앉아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구해 주십시오, 하나님 역사해 주십시오, 우리가 믿음으로 구했다면 이제 내가 기도한 후에 그 속으로 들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거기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하나님의 일하심을, 하나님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한 후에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고 나아가는 것이죠. 행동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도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이 제단을 채워주시옵소서. 하나님, 이곳에 수많은 영혼들 보내어 주시옵소서. 또 우리가 전도의 능력을 달라고 기도했어요. 그러나 기도하고 오기만을 기다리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했다면 복음의 현장 가운데 나가서 잃어버린 영혼들을 만나고 접촉하고 대면하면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저들을 주님 앞으로 성전으로 인도할 수 있어야 되죠. 우리가 기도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했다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믿고 우리는 행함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때의 하나님의 역사는 체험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한 후에 담대하게 행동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며 역사하실 것을 믿고 우리는 행동해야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먼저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 하나님 우리에게 이 기도의 사명을 주셨고 또 우리 모든 성도에게 기도의 특권을 주신 하나님, 이 특권을 땅에 묻어두지 아니하고 우리가 이 기도의 권세, 기도의 축복을 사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가 부르짖고 기도한 다음에는 우리가 행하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하고 행하는 이 기도에 우리가 역사를 체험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우리 모든 기도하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를 깨워주시고 기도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아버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시사 아버지 기도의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주의 영을 부어주시고 성령의 기름 부어주시어서 하나님 기도의 문을 활짝 열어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기도의 특권을 주셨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의 문이 활짝 열리는 것을 체험하게 하시고 하나님과 교통함이 있게 하시고 날마다 우리 가운데 성령의 기름 부어주심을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체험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또한 기도했다면 아버지 에스더와 같이 죽으면 죽으리라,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믿음으로 행할 수 있는 행동하는 믿음으로 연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를 도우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사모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기도하라 내 영혼아, 기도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기도하라. 주여 일창을 합심하여 기도하십니다. 주여.